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생명과학 강의하는 정수민 선생인데요. 자, 올해 생명과학2 선택해서 수능을 준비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자, 선생님이 준비한 커리큘럼, 자, 어떤 내용을 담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에 대해서 이번 시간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생명과학2 여러분들이 선택한 이상 자, 어떻게든 1등급을 받을 수 있게 선생님이 준비를 했는데요. 자, 먼저 수능은 어떻게 출제가 될까? 자, 매년 출제되는 문제를 보면 20문제 중에서 변밀력 확보를 위해서 6문제 정도가 출제가 돼요. 예, 14문제는 개념을 묻는 문제로 비교적 쉽게 문제를 풀 수 있고요. 그 6문제를 여러분들이 잘 풀어야 되는데 그 6문제 중에서도 한 4문제 정도가 조금 난이도가 있습니다. 자, 어떤 문제냐면 이 돌연변이와 관련된 문제, 코돈 문제라고 하죠. 예, 이 코돈 문제 좀 시간이 걸리고요. 그 다음에 이 제한요소 문제가 있죠. 인식서열 찾아서 푸는 그런 문제들. 자, 그리고 이 복제 추론 문제, 복제 과정에서 염기, 이 계산 문제가 있거든요. 예, 그리고 또 하디 바인베르크 법칙을 이용한 계산 문제, 이런 문제들이 바로 이 고난도 문제가 되죠. 자, 이와 같은 킬러 문제를 여러분들이 풀 수 있어야지만 안정적으로 1등급, 더 나아가서 만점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개념을 묻는 문제는 자, 실수하지 않고 풀 수 있게끔 준비를 하고요. 그 다음에 킬러 문제를 풀 수 있게 충분히 문제 푸는 훈련을 해야 되겠죠. 자, 올해 수능 어떻게든 1등급을 받게 하기 위해서 자, 선생님이 준비한 커리큘럼인데요. 자, 방학 동안에는요, 늦어도 4월까지는 자, 개념과 기출을 완벽하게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야 됩니다. 자, 개념을 단원별로 정리해 가면서요, 그 해당하는 단원의 기출문제를 완벽하게 풀 수 있어야 합니다. 자, 먼저 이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요. 자, 이 개념 완성은 교재 두 권을 사용해서 선생님이 개념을 정리하는데요. 문제편 그리고 개념편, 개념편, 문제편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 자, 먼저 개념편 교재를 보면요. 생명과학 2는 이렇게 6개 단원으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예, 단원별로 선생님이 빠짐없이 교과 과정에 나와 있는 내용을 정리해 놨고요.
그리고 이 단원별로 이렇게 빈칸으로 개념 확인하기 문제가 있어서 자, 요 빈칸을 눈으로 채워가면서 이렇게 막힘없이 풀 수 있어야 합니다. 만약에 막힌다고 하면 앞에 있는 내용을 확인하고 그 다음에 정답 확인하고, 자, 다시 이제 1번서부터 쭉 읽어가면서 자, 빈칸이 눈으로 이렇게 채워가면서 다 읽혀진다고 하면 개념을 완벽하게 이해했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하고 그 다음에 빈칸으로 개념을 꼭 확인해서 완벽하게 정리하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문제편 교재인데요. 문제편 교재는 단원별로요. 각 주제에 대한 이렇게 OX 문제, 단답형 문제, 선다형 문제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 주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문제 푸는 연습을 할 수 있게 했으니까요. 먼저 문제를 풀고 그리고 선생님이랑 같이 내용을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개념 교재를 이렇게 활용을 해서 단원별로 정리를 하고요. 또 한 단원이 끝나게 되면 자, 기출문제를 풀어야 합니다. 기출문제는요, 굉장히 중요하죠. 수능에 어떻게 출제가 되고 있는지를 우리한테 알려주고 있고 또 실전과 같은 연습을 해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단원별로 개념을 공부하고 그 다음에 단원별로 기출문제를 풀고, 자, 기출문제 푸는 것을 여러분들이 선생님이 어떻게 푸는지를 보고 잘 배우고 익혀야 되겠죠. 그렇죠? 자, 그리고 또 단원별로 개념 공부하고 또 기출 풀고 선생님 강의를 들으면서 정리하고 그 다음 단원 개념 공부하고 기출 문제 풀면서 정리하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개념과 기출, 자, 늦어도 4월까지는 완성을 해야 되겠죠. 예. 자, 그러면 4월 이후에는 이제 문제를 잘 풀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선생님이 얘기했듯이 변별력 확보를 위해서 문제가 6문제가 나오거든요. 자, 그 문제를 잘 풀 수 있게 선생님이 준비한 강의가 바로 타임어택 강의입니다. 각 주제별로 문제 푸는 연습을 집중적으로 할 수 있게 새로운 유형의 문제, 기출문제하고는 다른 선생님이 자체적으로 제작한 새로운 유형의 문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풀 수 있게 준비한 교재와 강의인데요. 예, 타임어택 강의 1등급을 받고자 한다면 꼭 들어야 될 강의입니다. 그래서 이 타임어택 강의를 통해서 문제를 풀고 선생님과 같이 문제 푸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선생님 강의를 보면서 잘 배우고 익히면 되겠죠. 자, 그리고 모의고사거든요.
자, 이 모의고사는 시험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아주 결정적인 과정이에요. 예, 평가원 수준의 최고의 문제로 훈련을 할 수 있게 자, 선생님이 준비를 했는데요. 이 모의고사 문제를 통해서 시간을 효율적으로 배분하고 또 어려운 문제가 나왔을 때 당황하지 않고 문제를 풀 수 있게 이렇게 마인드 컨트롤까지 연습할 수 있게 했으니까요. 모의고사 문제를 풀고 또 선생님 해설 강의를 들으면서 여러분들이 잘 정리하면 되겠죠. 자, 올해 수능 생명과학2를 준비하는 여러분들 위해서 준비한 선생님 강의인데요. 자, 어떤 마음을 갖고 시작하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는 크게 달라집니다. 자, 여러분들은요, 큰 능력을 갖고 있어요. 자, 생명과학2를 선택한 이상, 자, 생명과학2, 자, 내가 1등급, 그리고 만점을 받겠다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공부를 시작했으면 좋겠고요. 자, 선생님하고 같이 공부해서요. 자, 확실한 1등급, 그리고 더 나아가서 만점을 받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면서요. 자, 선생님도요, 수능 때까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지금부터 공부합시다.